자, 유난히 자녀와 대화가 어려운 이유 혹시 기억하시나요? 첫 번째가 가치를 전달에 대한 책임감이 다른 대화보다 엄청 강합니다. 아무거나 막 먹는 애 보고 잘한다 그럴 수는 없는 거예요. 또 하나가 있습니다. 반복. 특히 아이들하고의 대화는 여러분 매일매일 똑같은 아침부터 일어났냐, 밥은 씻었냐, 이게 이제 노래처럼 하는데, 그러다 보니까 식상하게 되고, 분명히 어제도 얘기했는데 오늘도 안 하다니, 그래가지고 화가 뭉글뭉글 나기 시작하고 좀 더 막 감정이 들어가기 시작하고, 그래서 반복을 한다는 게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닙니다. 근데 자녀와의 이 반복은요, 사실 꼭 반복은 아닙니다. 왜냐? 그때그때마다 달라요, 톤이. 제가 이제 어릴 때 이런 경험이 있는데요. 아, 우리 아이가 한 2살쯤 됐을 텐데, 지가 좋아하는 동화책을 가지고 오면 다 읽고 나면 또 그래요. 그럼 또 읽어줘. 또 그래요. <laughs> 한 10번쯤 읽고 나면 진이 빠지죠. 근데 잘 보세요. 엄마들 읽어줄 때 똑같이 안 읽어. 어떨 때 막 이걸 강조하고, 어떨 땐 이런 걸 강조하고, 때마다 다르니까 아이들은 그 다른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그걸 보고 있던 제 남편은 왈, 얘 바보 아니야? <laughs> 그건 바로 내용만 봐서 그래요. 그거 읽을 때 엄마의 톤이나 아이들의 이렇게 집중도나 막 그건 너무 다르거든요. 그래서 아이들 때에서 여러분 영화도 여러 번 보고 지 좋아하는 걸 계속 하는 경향이 있죠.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 어른과 달리 아이들은 내용 외에도 다른 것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봐요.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반복 대화라도 우리 입장에서는 내용이 똑같으니까 뭐 똑같다 그러지만 맥락이나 그때 당시 감정 상태나 굉장히 달라요. 그거를 잘 파악할 줄 알아야 돼요. 그래서 그러면 지겹지도 않고요. 그때그때마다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내요. 그래서 오늘의 대화가 어제와 비록 내용은 같지만 다릅니다. 전혀 그 특성이. 그걸 알게 되면은 요거에 대한 지침이 좀 덜하고, 아, 내가 매일 같은 얘기 해도 될까? 저도 사실 한때 그랬었거든. 매일 같은 얘기 하니까 거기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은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참 힘들어요. 타이밍이래요. 아이는 준비되어 있는데 엄마가 아 하고 있고, 어떨 때는 아이는 딴 생각하고 멍 때리고 있는데 막 어려운 질문하시고, 둘 사이가요 굉장히 타이밍이 잘 안 맞을 때가 많아요. 근데 이제 대부분 부모님들 중에 둔감하신 분 이것도 몰라. 그냥 막 했다가 안 되면은 왜 안 해? 이렇게 하는데, 실은 준비가 됐느냐 안 됐느냐 서로서로가 느닷없을 때가 많아서, 왜냐하면 함께 생활을 하기 때문에 감추고 자시고가 없잖아요. 사실 친구나 다른 관계는 우리가 가릴 수 있죠. 여기는 무방비로 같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계속 반복에다가 느닷없이 들어오는 게 많아서 서로가 아주 불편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다가 또 제대로 가르쳐야 되고, 그래서 부모 입장에서는 참 버겁습니다. 대화가. 부모만 버거울까요? 당하는 애도 버겁습니다.